누나의 일기장. 우연히 누나의 일기장을 보게 됐다. 아마도 그날의 일 때문일까. 엄마와 아빠가 크게 싸우던 날, 누나는 내게 누구와 살고 싶냐고 물었다. 누나는 부쩍 말수가 줄었고 엄마 몰래 학교에 가지 않는 날이 많아졌다. 순간 누나가 사라지면 어쩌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면 좋을지를 물었다. 그리고 직접 해보기로 했다. 좋아하는 가수의 음악을 들어보세요. 바로 기운이 나요. 손에 얼음을 쥐어보세요.
유튜브로 유머 영상을 찾아보세요. 슬픈데 웃겨요.
햇빛 듬뿍 받으며 산책 강추입니다. 소중한 사람을 위해 직접 음식을 차려보세요.
유기견 봉사를 해보세요. 자신이 조금은 필요한 사람이라는 생각이 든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게 별 도움이 되지 않는다면 어쩌지?
도움이 필요할 땐 꼭 전문 상담기관을 찾아가 보세요.
누나, 같이 가볼까? 혹시 너만의 방법이 있다면 알려줄래? 누군가에게 꼭 필요한 도움이 될지도 모르니까. 나를 위로하자. 나를 사랑하자. 아자, 아자. 은평구 청소년 상담복지센터.